꿀을 활용한 자연 치료제는 거담, 항염증 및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다. 꿀은 감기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천연 성분이다. 이 글에서 꿀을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한다. 오늘은 독감 완화에 꿀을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한다. 꿀을 활용하는 자연 요법은 계절이 바뀔 때, 온도 차이가 갑자기 심해지는 시기 등 감기에 걸리기 쉬울 때 하면 좋다. 자연 요법에 대한 지식이 있으면 필요할 때 요긴하게 활용할 수 있다. 꿀이 천연 항생제라는 것을 알고 있는가? 꿀은 치유 성분 덕분에 고대부터 여러 가지 치료의 목적으로 사용되어 왔다. 특히 면역력을 키우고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목적으로 많이 사용된다. 꿀은 천연 항생제꿀은 영양가가 높은 식품으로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억제하는 데 효과적이라는 게 밝혀졌다. 즉, 이 바이러스로 인한 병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뜻이다. 하지만 항생제는 바이러스가 아니라 박테리아와 싸운다는 점을 기억하자. 꿀에는 항산화 및 항염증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 뿐만 아니라 프리바이오틱스 성분도 함유되어 있으며 심혈관 기능을 향상시킨다. 다른 것과 마찬가지로 영양가 및 주요 성분은 꿀의 유형, 꽃, 품질, 원산지에 따라 다르다. 하지만 꿀은 일반적으로 비타민, 무기질, 폴리페놀, 아미노산, 단백질, 효소 등 건강에 유익한 성분이 풍부하다. 지금부터 꿀 요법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기로 하자. 독감 완화에 도움이 되는 세 가지 꿀 요법. 일. 계피꿀 요법. 독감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 중 가장 먼저 소개하는 것은 꿀과 계피를 같이 사용하는 치료제이다. 꿀과 실론, 계피가루를 섞어서 시럽과 비슷하게 만들면 된다. 이 두 가지를 섞으면 꿀과 계피의 효능이 더 커진다. 항균, 항바이러스, 항진균 효과가 두드러진다. 또 이 조합은 몸에 활력을 넣고 독감으로 인해 몸이 아픈 것을 극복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필요한 재료 실론, 계피가루 사 큰술 육십 그램, 꿀 사 큰술 팔십 그램. 방법 두 가지 재료를 섞어 밀폐되는 병에 넣어 보관한다. 꿀이 굳으면 병을 따뜻한 물에 담근다. 독감에 걸렸을 때 식사하기 삼십 분 전에 한 큰술 먹는다. 매일 공복 상태에서 큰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먹는다.
이. 마늘꿀 요법. 두 번째 치료제는 온침한 생마늘과 꿀을 활용하는 방법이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바이러스, 박테리아, 균, 심지어 기생충 치료에 효과적이다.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 독감을 예방하려고 할 때 아니면 독감 증상이 처음 나타날 때 이것을 먹는다. 이렇게 하면 면역력을 키우고 불편한 증상을 완화할 수 있다. 더 빨리 나을 것이다. 필요한 재료 마늘 열 쪽 백오십 그램, 꿀 칠 큰술 백사십 그램. 방법: 마늘 껍질을 벗겨 얇게 자른다. 얇게 자른 마늘을 병에 넣고 꿀을 넣는다. 일주일간 시원하고 어두운 곳에 둔다. 공복 상태에서 작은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복용한다. 독감에 걸린 경우에는 하루 동안 최대 오 작은술까지 먹어도 된다. 소화에 아무 문제가 없는 경우에만 이렇게 먹는다. 삼. 오렌지 생강꿀 요법. 마지막으로 소개하는 이 시럽은 만드는 데 비용이 많이 들지 않고 만드는 방법도 간단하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오렌지 껍질을 활용하는 것으로 호흡기 상태를 치유하고 면역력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된다. 체온을 높이며 열이 있을 때 열을 내리는 데 효과적인 생강도 들어간다. 필요한 재료 유기농 오렌지 두 개의 껍질, 생강 가루 일 작은술 칠 그램, 이나 신선한 생강 슬라이스 십 그램, 꿀 육 큰술 백이십 그램, 물 두 컵이나 천연 오렌지즙 오백 밀리리터. 방법: 물이나 주스에 오렌지 껍질과 생강을 같이 넣고 삼십 분간 끓인다. 꿀을 넣고 십오 분 더 끓인다. 물만 걸러내어 식힌다. 병에 넣어 냉장 보관한다. 독감에 걸렸을 때 식사하며 삼 큰술 복용한다. 독감 치료에 도움이 되는 꿀요법에 대해 이해했으리라 생각한다. 면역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독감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다. 미리 예방하는 게 항상 가장 좋다는 것을 기억하자. 하지만 꿀은 아기에게 안전하지 않기 때문에 꿀요법은 성인들만 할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하자.